삼 호차 준비 완료. 출발하세요.
와, 예진아 이거 지나간다고? 예진아 지금 목욕탕 들어가는 거야. 아, 말도 안 된다.
맞아요.
<laughs> 오, 씨. <laughs> 어이구, 어이구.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바퀴가 지금 뒷바퀴가 떴어요, 차가.
예.
아! 아!
봤어? <laughs>
예전부터 관심이 있던 트럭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랩터입니다. 랩터. 과연 얼마나 대단하길래 그 명성이 이렇게 자자한지 너무 궁금했는데 포드 코리아에서 이 랩터를 정식 수입을 했습니다. 자, 이 트럭의 이름은 레인저고요. 레인저는 적재, 견인을 특화한 와일드트랙, 그리고 오프로드 성능을 특화한 랩터. 오늘 이 두 가지 차량을 아주 험난한 오프로드 코스에서 타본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트럭에 관심 있으신 분들 모두 주목하세요. 자, 영상 시작합니다.
자, 휠 같은 경우에는 와일드트랙 십팔 인치, 랩터는 십칠 인치입니다. 레인저에는 가장 최신의 이 점 영 bi-turbo 디젤 엔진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총 이백십삼 마력이고 마력보다 디젤 엔진은 토크가 더 중요합니다. 오십일 토크로 측정이 되었는데요. 어, 지금 알고 계시는 차종 중에 아마 이 점 영 디젤 엔진 중에서 오십일 토크는 아마 생소하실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높은 토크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어, 자연흡기 가솔 엔진에서 약 오천 씨씨에 해당하는 어, 토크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포드에서는 어, 전륜에는 팔 단, 그리고 후륜에는 어, 십 단 미션이 지금 공급이 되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가장 최신에 개발된 어, 후륜 전용 십 단 미션이 어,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장 최신의 powertrain으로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뭐 즐거운 드라이빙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포드 레인저, 와일드 트랙과 랩터 두 모델 중에 와일드 트랙을 먼저 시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스트럭터가 옆에 앉았고 예진이는 뒷자리에 동행했어요.
출발하겠습니다.
네.
삼 호차 준비 완료. 출발하세요.
두 가지 라인업이 있는데 하나는 와일드 트랙이고 하나는 랩터.
예.
이따 랩터도 똑같은 코스 가나요?
아, 코스 자체가 틀려요.
아, 달라요?
예.
어. 그럼 이미 와일드 트랙만으로도 이 정도 진입각은 아무것도 아닌 거네요.
예. 그쵸.
그죠?
네. 와일드 트랙에 이제 최적합하게 코스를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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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진아 어때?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때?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어이구.
여러분, 이 정도는 그냥 몸풀기였습니다. 몸풀기.
앞차를 보시면 바퀴가 뜨는 게 보여요.
네. 네네네.
저렇게 바퀴가 한쪽 바퀴가 떠도 주행이 가능하다라는 거를.
네. 아,
예.
bumpy 코스.
네.
이미 와일드 트랙만으로도 웬만한 오프로드 코스는 다 소화가 가능하겠네요.
그쵸.
그럼 랩터는 왜, 왜 사야 되는 거예요? 더 극강의.
진짜 랩터 코스를 가시면 아, 여기가 이제 와일드트랙이랑 차이가 있구나라는 게 확 느껴지세요.
네, 네. 아, 그래요? 네. 아, 아, 네네.
예.
<laughs>
그리고 핸들링 잡으실 때는 보통 이렇게 핸들을 안으로 잡고 타시잖아요.
네, 네. 아, 아, 알겠습니다.
오프로드 시엔 핸들을 무조건 이렇게 엄지손가락 펴고, 예, 예.
이렇게 오프로드 시에는 이렇게 핸들을, 예, 엄지손가락을 위로.
핸들을 펴고. 이유가 뭐냐면 저희가 이렇게 험로를 다니다 보면 바퀴가 도로에 부닥쳐서 넘어가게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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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그럴 때 핸들이 내 의지와 상관없이 핸들이 돌아가게 돼요.
아, 네.
그래서 여기 요 부분은 힘을 주고 요 부분은 안으로 안 넣는 이유가 핸들이 돌아가면 손가락이 꺾여요.
네. 아, 그렇죠.
그래서 손가락이 골절될 수도 있어요.
아. 이 바위는 넘으라고 있는 건가요?
아닙니다.
아, 아닌가요? 예.
이쪽으로 하시면 됩니다. 넘으셔도 상관은 없는데 이쪽으로 하세요.
예, 예. 어, 근데 지금 타보면서 느껴지는 게 일단 디젤 티가 많이 안 나네요. 생각보다.
네, 네, 다 내리셔도 됩니다.
휠도 살짝 내려봐도 되죠. 예. 지금 엔진 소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디젤을 생각하면은 이렇게 주행을 할 때 엔진음이 파고 들어오는데 신차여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laughs> 상당히 지금 인상적인 거는 조용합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왜냐면 요즘 가솔린 엔진들도 직분사가 되면서 좀 많이들 시끄러워지고 있기 때문에. 근데 놀라운 거는 또 이런 말도 안 되는 길을 가는데 실내 내장재들이 뭔가 잡소리가 안 나는 느낌이에요.
네, 네.
그것도 되게 신기하네. 예진아, 어떤 것 같아?
극한 체험 중이니까 말 걸지 마.
<laughs> 그죠?
보통 이제 막 삐그덕삐그덕 소리가 나는데 소리가 거의 없죠.
네. 아니면 삐그덕 소리까지는 아니더라도 막 플라스틱 소리라도 나야 되는데 전혀 그런 소리가 안 나네요.
네, 맞아요. 플라스틱 마찰음이라도 있어야 돼요.
아, 네.
네. 이 경사로 내리막길 코스에서는요, 이 기능 내리막, 예, 기능 켜주면요, 내리막에서 진입할 때 내려갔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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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는 브레이크에서 바로 아예 뛰세요.
아, 네.
브레이크를 안 밟아도 차가 알아서 브레이크를 자동으로 걸어주면서 내려가요.
네. 아, 네네네. 긁힌 소리 나는데?
네, 괜찮습니다.
헐.
기본적으로 하체 앞쪽에 중요 부위에 보호 커버가 있으세요.
네. 예진아, 무서워?
응?
무서워?
아니?
안 무서워?
원래 또 여성분들이 놀이기구 더 잘 타십니다.
아, 그래요?
예.
<laughs>
좀 더 내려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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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발 뛰세요. 아예. 예.
아, 이렇게.
많이 주세요. 예. 이제 악셀 살짝. 아, 됐습니다. 브레이크 발, 밟지 마세요.
아, 네, 네.
예.
아, 예, 안 밟고 있어요.
예, 예.
오, 씨.
예. 예. 제동을 알아서 걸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
네. 예. 악셀 한번 살짝 밟아주시고요.
와우.
됐습니다.
지금 모드가 사륜 로우 모드인가요?
사륜 하이 모드입니다.
아, 하이 모드인가요?
예.
아, 아니, 여기는 말도 안 되는 코스인데. <laughs> 이거 넘어갈 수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아.
진입하시고요. 자, 하, 하늘밖에 안 보이죠?
오, 씨. 네.
당황하지 마시고 핸들 일자 상태 유지하시고 천천히 브레이크, 천천히 천천히 내려가시면서 브레이크, 계속 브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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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네. 네. 네네. 브레이크, 브레이크.
예, 당, 차 앞에 들어갈 때 천천히 최대한 악셀 살짝.
와. 예진아, 지금 목욕탕 들어가는 거야.
예, 아, 본네트로 물이 넘치지 않는 걸 방지하려고 그래요.
예.
예, 올라가세요.
예.
예, 예, 올라가세요.
와. 아, 말도 안 된다. <laughs>
올라가세요. 핸들 일자, 핸들 일자. 예, 그 상태로, 예.
어, 이걸 가네.
아, 말도 안 된다, 그지? 오. 오.
유진아, 안 괜찮은 거 아니지?
아, 안 괜찮아, 안 괜찮아.
어? <laughs> 안 괜찮아?
다음은 도강.
자, 진입하실 때 천천히 똑같이.
네, 네, 네.
자, 들어가시고요. 예. 악셀 천천히 들어가세요. 예. 천천히.
네.
예. 빨리 지나가면 물이 본네트로 넘쳐요.
네. 아, 네.
예. 자, 들어가세요.
근데 캠핑 트레일러 끌려면 유진아, 이게 두 가지가 있거든? 랩터가 있고 이 와일드 트랙이라는 게 있는데, 지금 타고 있는 게 와일드 트랙이야. 이거는 삼 점 오 톤까지 견인이 되고 랩터는 이 점 오 톤까지 견인이 되거든? 그래서 아, 저 모기가 자꾸 날아다니네. 캠핑 트레일러 끌려면은 이 와일드 트랙을 사야 돼. 근데 생긴 거는 아무래도 랩터가 더 예쁘긴 하다. 이거는 뭔가 조금 더 도시적인 느낌이야, 와일드 트랙은.
핸들링 하시면서 악셀 힘차게 밟으세요. 쭉 밟으세요. 더 밟으세요.
아, 모래에 빠지니까
예, 확 밟으세요. 예.
갑자기 누군가 내 발목을 잡아 끄는 듯한 그런 느낌이 확 드네. 최대 토크 오십을 쫙 뽑아줘야 됩니다. 아, 저는 근데 되게 놀라운 게 랩터가 아닌 일반 버전이 이 정도 오프로드를 소화하는 게 너무 지금 놀라워요. 아, 일반 버전도 충분히 이 오프로딩이 다 가능하구나. On-road 주행을 하면 또 어떤 느낌일지 그것도 궁금하다. On-road, 아예 on-road. 예, 예.
이 지금 <clears throat> 와일드 트랙이 랩터랑 이제 다른 점이 하체 서스펜션이 좀 틀려요.
예. 아, 예.
어, 레인저 랩터 같은 경우는 하체 서스펜션이 엄청 이제 오프로드에 특화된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고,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무거운 차를 견인해야 되니까 트레일러를, 예, 뒤에가 판스프링으로 돼 있어요.
네. 네. 네네네.
예, 좀 뒷부분이 하드하죠.
아, 아.
눌림을 방지해야 되니까.
이게 포드 코리아에서 머리를 잘 쓴 게 디젤을 갖고 왔다는 게 일단은 예, 대박이에요.
대박이죠.
왜냐면은 이게 가솔린 위주의 픽업트럭 시장에서 디젤을 갖고 왔다는 건 이제 똑같은 거리 가도 유류비를 훨씬 아낄 수 있다는 거니까.
예. 또 터보 bi-turbo예요.
아, bi-turbo요?
예.
와, 터보가 두 개예요?
예, 트윈 터보예요.
와, 사기통 이천 씨씨에다가 터보 두, 두 개 달았다고요?
예, 이따 랩터로 넘어가시면은 아마 확 체감하실 거예요.
오, 오, 충격적인데?
얘가 파킹
와, 트윈 터보라고 합니다, 여러분. 최대 토크 오십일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니었어요. 아, 근데 역시 랩터 생긴 게 완전 다르네. 아, 다른 거 다 떠나서 익스테리어 디자인만으로 랩터를 사야 될 것 같습니다. 디자인만으로.
자, 그러면 드디어 랩터, 정말 정말 기대했던 시간, 랩터 시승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코스도 다릅니다. 더 거친 트랙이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여러분 기대하시고 함께 보시죠.
아, 랩터는 뭐 아까, 아까보다 스티어링 휠이 더 좋은 것 같은데요?
고급져 보이죠?
다른 거죠.
예.
네, 다시 한번 살펴보면 더 좋습니다. 스티어링 휠이.
가죽 마감이 조금 더 고급스럽게 잘 돼 있고, 어, paddle shift가 이렇게 컸었나요?
네. 어, 아까 차량의 paddle shift가 아마 없으셨을 거예요.
어, 또 금속 마감이네요. 와. 음.
네, 출발하세요.
사륜 하이에 놓고 일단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느껴지는 건데 디젤 엔진 티가 잘 안 나요.
근데 얘가 조금 더 소리가 조금 더 우람해요.
네, 네.
소리가.
아,
쉽게 표현하자면 고성능 픽업 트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진동도 많이 잡았네요. 이렇게 지금 뒤에다 놓고 서 있는데 실내로 진동이 많이 안 들어옵니다.
네.
고속주행 모드, 고속주행 모드야.
자, 앞에 보이시는 빨간색 꼬깔콘 좌우 보이시죠?
네.
그 사이로 통과하실 거예요.
네네네. 네네.
자, 모래밭, 모래밭 들어가세요.
아, 모래밭으로 가요? 어, 아까 모래밭보다 더 하드코어한 것 같아요.
<laughs> 자, 들어가셨죠?
네.
핸들링 하시면서 악셀 풀악셀링 하세요.
네.
아, 밟으셔도 됩니다.
네.
예. 아까 트랙과는 다르게 경사로도 되게 세죠?
삼십이 점 오 도라고 써있네요.
예, 더 돌도 많고 큰 돌도 많고, 예, 아까와는 좀 많이 틀리실 거예요.
네. 와. 아, 랩터가 아까 와일드 트랙보다 훨씬 더 잘생겼어.
<laughs>
예진아, 나 이거 타고 다니고 싶어. 데일리 카로.
데일리 그러고 산 출근하게?
산 출근하냐고?
어.
<laughs> 와, 저 박차고 올라가는 거 봐.
자, 여기서 변속할게요.
네. 네.
기어를 사 에이치에서 하이에서 자, 로우로 바꿨습니다.
네. 네. 네네네.
그리고 자, 락 버튼 뒤에 rear lock, rear axle lock 버튼 자, 눌렀습니다.
네.
계기판에 자물쇠 잠금 표시 보이시죠?
네. 아, 여기 뜨네요. 네네네.
예. 그리고 다시 드라이브. 자, 출발하실게요.
아, 기어를 변속할 때는 N에다가 놓고 하는 거예요?
예, 예, 기어 중립이요.
아. 예진아, 올라간다.
네, 천천히 가세요, 고객님.
올라간다. 네. 와, 이거 어떻게 올라가냐고. <laughs> 네.
올라가시면서 올라가 보세요.
네.
가시면서 하늘밖에 안 보여요.
네.
그럼 이제 그럴 땐 공포감이 살짝 오죠.
네, 네.
핸들은 일자. 자, 하늘밖에 안 보이시죠?
일자, 네. 네.
그냥 그거 그냥 믿고 가세요. 쭉 차 믿고 가시면 돼요.
와, 씨. 네.
예, 천천히 밟으셔도 다 올라갑니다. 예, 올라가세요.
예진아, 아무렇지도 않게 올라왔어.
예.
어.
아, 자, 락 롤링 코스 진입.
네. 와, 이게 로우 기어를 놓으니까 확실히 엄청나게 힘이 들어가 있는 게 느껴집니다. 와.
락 롤링 코스로 그대로 진입.
근데 문득 궁금한 게 살면서 이런 길을 갈 일이 있을까?
어. 오늘 있잖아, 오늘.
어, 오늘은 이건 체험인 거고.
어, 이런 길을 갈 일?
응.
여기 또 들어와야지, 사서. <laughs> 예진아, 이게 사실 취미야, 취미. 서킷은 왜 가, 그러면? 뺑글뺑글 도는 건데, 그지? 이게 아까 다운힐이랑 다른 코스인가요?
예, 여기가 훨씬 더 세세요.
아.
떴고 계기판 출발하세요.
네. 여기서 브레이크 안 밟는 거죠? 네.
네, 한 번만 앞으로 좀만 더 가시고요.
네, 좀만 더 가고.
좀만 더 가시고, 좀만 더 가시고.
네.
예, 예, 브레이크 밟지 마시고요.
네, 안 밟았어요.
자, 우측, 우측.
오, 씨.
우측, 우측.
와.
예, 알아서 브레이크 제동 해주고 있습니다.
<laughs> 네.
예,
아, 말도 안 된다, 이건 진짜.
예. 자, 악셀링 한번. 예. 자, 그 바퀴 자국 따라서 나가시면 돼요.
야. 네.
아! 아!
박았어?
아이.
아, 넓게 돌으셔서 외부 코스 진입.
네. 와, 예진아, 이거 지나간다고?
네, 외부 코스. 아까 저희가 트랙에서도 지나갔었어요. 근데 트랙 코스보다 훨씬 더 하드한, 예, 진입하세요.
네. 와. 와.
올라갈 때 천천히 올라가시고.
네. 아니, 이게 진입각이 엄청난가 봐.
네, 진입각이 엄청 좋습니다.
특히나 랩터 같은 경우에는 와일드트랙 대비 진입각과 탈출각이 약 삼 도 정도 더 높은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삼 도라는 게 수치상으로는 그렇게 많지 않게 느끼실지 모르지만 실제로 체감하기에는 굉장히 큰 수치이기도 합니다. 약 십 퍼센트 정도가 차이가 나는데요.
그 십 퍼센트가 실제로는 엄청난 차이로 느껴집니다.
이게 장난 아니야. 아예 그냥 이렇게 서 있어요, 다, 도로가.
네. 네, 음. 다시 올라가고.
와.
자, 또 한번 내려가시고.
야. 이거 방지턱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어떤 차도 그 과속 못 하겠다, 그지?
대한민국 도로교통법 사고 없죠.
<laughs> 네, 어린이 보호구역 방지턱은 이렇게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어린이 보호하고요. 예. 예. 높게 한 일 미터로.
<laughs>
<laughs> 자, 이 랩터는 랩터가 지나갈 수 있는 험로, 예, 도로에가 뭐 어느 쪽에 파이고 이랬을 때 최극강을 체험하실 수 있게끔 지금 설계를 해놨습니다.
네. 네. 와, 말도 안 된다.
바퀴가 지금 뒷바퀴가 떴어요, 차가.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네.
다시, 예, 또 그쪽 뒷바퀴 떴어요.
<laughs>
지금 뜬 느낌 나시죠?
네, 나요, 나요.
예, 붕붕 뜨죠?
네.
예.
뜨는데 동력이 바퀴가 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 동력이 뭔가 헛도는 느낌이 전혀 안 들어요.
예. 동력이 물려 있어요. 전혀 없어요.
예.
예. 왜냐면 뒤에 리어 락을 넣어놨기 때문에 엘에스디라든지 뭐 non-slip lock이 있는 건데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예. 예. 예.
얘는 완전 일 대 락이기 때문에.
아.
예. 자, 여기서는 다시 기어를 하이로 바꾸겠습니다.
네. 네.
하이로 바꾸시고 락 버튼 꺼주고요.
네.
그 다음에 미끄럼 내리막 방지 꺼주고요.
네. 다 꺼주고.
네, 자, 이 상태에서 자, 사면 보이시죠?
네.
앞에 차 주행하시는 거.
오, 저 사면 저렇게 빨리 가는 것도 처음 봤어. <laughs> 와.
그동안 많은 오프로드 코스를 가봤지만 이런 사면로를 저렇게 빨리 달리는 거는 이번이 처음이었습니다. 은근히 긴장이 되는 체험이었어요.
어, 어머.
어머머, 어머머. <laughs>
자, 팁이 있습니다.
네.
설명드릴게요.
네.
차가 진행하면서 진입하면서 차가 기울게 돼요.
네. 네. 네.
기울면 저희 사람 심리가 핸들을 반대편으로 꺾게 되죠.
네. 반대 방향으로. 네.
그럼 타이어가 진입각에서 이렇게 돌아가요.
네. 아, 그쵸.
그러면 차는 전복, 바로 전복되는 거예요.
아, 네네네. 예.
근데 들어간 상태에서 기운 상태에서 차가 기울어진 쪽으로 그냥 믿고 핸들을 살짝만 돌려주시면 차는 절대 전복이 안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예진아, 오늘 저녁 전복죽이다.
<laughs>
전복죽.
자, 진행하시고요.
와.
조금 빠르세요.
네.
조금, 조금만 더 밟으세요. 네, 됐어요. 됐습니다. 천천히 나가시고요.
네.
자, 우회전.
롤러코스터 탄 것 같다.
음. 자, 여기 도강 코스요.
네.
자, 이 랩터가 도강할 수 있는 최대 높이 팔십오 센티미터, 어린아이 키만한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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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예, 그 정도를 들어가도 그 탈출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차 실내로 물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네. 네. 네네네.
예. 자, 뒷범퍼까지 다 잠기죠.
와.
와,
와.
홍수다, 홍수.
승용차 같다, 저렇게 하니까. 밑에가 다 가려지니까, 그지?
맞아, 맞아.
자,
야.
예, 진입하실게요. 네, 삼 호차 도강 진입합니다. 천천히 들어가시고요.
천천히, 예.
들어가시고 밑에 물 느껴지시죠?
예.
저 악셀 좀만 더 밟으세요.
오, 아니, 예진아, 물 들어올 것 같은데 물이 안 들어와.
아, 밟으세요. 악셀 좀 더 밟으세요.
아.
쭉쭉 밟으세요. 더 밟으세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네, 좋습니다.
오, 엔진 물 먹은 소리 나.
아니요, 머플러.
<laughs> 아, 머플러.
배기. 배기에서 뽀뽀뽀 뽀글뽀글 소리예요, 그게.
아, 아,
네, 좀 더 밟으세요. 네.
아. 야. 팔십오 센티미터 도강을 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와, 인상적이었습니다.
출발하세요.
네.
아까 같이 육십 킬로미터대.
네.
밟으세요. 핸들링 잘 해주시고요. 손가락, 손가락 펴시고요.
아, 예, 맞다, 맞다.
네.
예.
밟으세요. 더 밟으세요. 쭉 밟으세요. 더! 자, 꼭 네. 핸들링 팍 하시고, 네.
네.
네, 핸들링 해주세요. 밟아주세요. 아, 좋습니다.
아, 밖에서 봤으면 좋았을 텐데, 밖에서. 예. 아니, 이렇게 가는데 어떻게 잡소리가 안 나냐고. 야, 진짜 대단하다.
차의 기본 골격이라 할 수 있는 프레임이 좋기 때문인 것 같아요.
프레임 같은 경우에도 두 차종 모두 같은 프레임을 쓰지만 랩터 같은 경우에는 좀 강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 일 지 이상의 부하를 견딜 수 있는 강화 사이드 레일이 앞쪽에 준비가 되어 있고,
자, 올라가겠습니다.
와, 이거, 이거는 그, 그냥가요?
이번 경사로에서는 네, 락 버튼 안 누르고 로우 없이 가겠습니다.
예. 아,
아까랑 경사도 비슷한 것 같은데?
아, 이 정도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일자로만 가세요. 핸들 돌리지 마시고요. 일자로 좀만 더, 좀만 더. 자, 핸들 돌리세요.
아, 락을 안 걸어도, 와.
네, 락을 안 걸어도 갈 수 있어요.
근데 락을 안 거니까 약간 동력이 낭비되는 느낌이 좀 있긴 있어요. 아, 아까보다.
네.
그죠? 예.
지금 엄지손가락을 엄청 의식하고 있습니다.
네, 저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예. 예.
보통 이런 그 상용 라인업에서는 기술 개발 많이 투자한 신형 엔진을 많이 안 얻는 경우가 많거든요. 원가 절감 때문에. 아까 얘기 들어보니까 새로 개발한 디젤 엔진, bi-turbo 엔진을 올렸다는 게 포드가 이 레인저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오프로드 이렇게 타보니까 어때?
아주 아주 이색 체험이었고 너무 불가능한 곳을 다니는 것 같아갖고 뒷자리에서 하도 입 벌리고 탔더니 약간 창문이 닫혀 있는데도 미세먼지를 다 마신 기분이야.
지금 보면은 이게 확실히 아까 와일드 트랙을 와일드 트랙 모델을 먼저 타고 이 랩터를 타니까 이 랩터의 이 터프함이 느껴진다. 자, 지금 이 랩터에 대한 설명을 잠깐 드릴게요. 랩터는 그 리어 서스펜션이 달라요. 리어 서스펜션에 오프로드 전용 폭스 쇼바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일반적인 저 견인력 삼 점 오 톤의 와일드트랙 모델은 리어 쇼바가 판스프링이 들어갑니다. 견인을 해야 되고 무게를 많이 적재하기 위함이죠. 랩터는 지금 보면은 그 앞에 헤드램프 쪽에 펜더가 훨씬 더 두껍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터프해 보여요. 실제로 이 부분 때문에 랩터랑 일반 와일드트랙 모델이랑 완성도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리고 프론트 펜더뿐만 아니라 리어 펜더도 over fender가 적용이 되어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지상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탈 때 좀 힘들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요 옆에 그 발판이, 사이드 발판이 굉장히 큼직하게 되어 있습니다. 요 정도 큼직한 발판이 오프로드 때 좀 걸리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전혀 전혀 안 걸립니다. 그리고 랩터는 더블 식스 스포크 휠이 이제 들어가 있고요. 이 적재한 부분에 이 데칼이랑 이 랩터 글자를 넣어서 어 이게 상용이다 뭐 이런 느낌이 전혀 안 드는 아주 세련된 외관을 갖고 있습니다. 이 오버펜더가 이 밖에서 봤을 때, 특히 이 뒤에서 앞쪽을 바라봤을 때 있죠. 이때 이 정말 이 차에 굉장히 터프함이 느껴지고 덩치 자체가 막 엄청나게 큰 풀 사이즈 트럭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존재감을 뿜뿜하는 그런 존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실내도 가죽 스티치, 포드를 상징하는 파란색 스티치를 이제 장착을 해서 실내 감성도 좀 많이 챙겼다는 거를 느끼게 해줍니다. 이 열은 아무래도 이게 픽업이다 보니까 등받이 기울기가 조금 아쉽긴 하지만 이거는 뭐 이 레인저만 이런 게 아니라 이 시장의 모든 픽업 트럭이 다 공통된 사항이기 때문에 좀 수긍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신 등받이를 굉장히 많이 파놨어요. 그래서 앉았을 때 어 좀 이렇게 무릎 공간을 많이 확보할 수 있게끔 되게 많이 이쪽 안쪽을 많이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는 오, 이백이십 볼트도 꽂을 수 있네요.
자, 지금까지 저와 함께 포드 레인저 와일드트랙과 랩터를 함께 타보셨습니다. 인상 깊었던 건 와일드트랙은 생각보다 오프로드 주행을 잘한다는 거였고, 랩터는 사진과 영상으로 보는 것과는 다르게 실제로 보니까 그 체격이 아주 좋고 굉장히 터프한 매력이 아주 철철 넘치는 그런 차였습니다. 솔직히 우리나라에 포드 픽업 트럭이 들어온다고 했을 때 랩터를 수입해 줄 거라고는 생각 못했습니다. 워낙에 매니악한 모델이니까요. 그런데 이 모델을 수입하는 걸 보면서 국내 수입차 시장의 다변화, 그리고 우리나라도 정말 다양한 취향이 있고 그만큼 자동차 문화가 많이 어, 예전과 다르게 좋아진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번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안오준티비 구독하기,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